아빠, 재밌는 실험하고 싶어요. 우리 실험해봐요.
아이와 집에서 함께 실험을 하고 싶은데 집에서 간편하게 해볼 만한 과학 실험은 없을까요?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하고 신기한 실험들이 궁금하셨을까요? 우리 아이들과 집에서도 간편하게 해볼 만한 실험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떤 재미난 실험들이 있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험은 거품 발생 실험입니다. 일명 코끼리 치약 실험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커다란 거품 기둥이 치약 짜듯이 올라오는 모양이라 코끼리 치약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이는 중학교 3학년 화학 반응과 관련이 있는 실험인데요. 실험 과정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과산화수소수, 아이오딘화 칼륨, 잉크, 향초 스틱, 점화기, 보호장갑, 보호안경입니다. 플라스틱 컵에 과산화수소수를 넣고 잉크를 섞어줍니다. 조그마한 컵에는 아이오딘화 칼륨을 넣어줍니다. 안전한 환경에서 아이오딘화 칼륨 가루를 플라스틱 컵에 넣어주기만 하면 거품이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과산화수소가 분해되는 화학 반응으로 이 과정에서 산소가 발생하여 거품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산소가 발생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향초에 불을 끈 상태에서 거품에 가져가면 불씨가 강해지는 것을 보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실험의 주의사항은 거품이 발생하면서 열을 주변으로 방출하기에 꼭 안전장갑 및 보호안경을 착용해 주시고 환기가 잘 되는 환경에서 성인의 감독하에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실험은 불꽃 반응 실험입니다. 불꽃놀이를 하면 다양한 색깔의 불빛이 나듯이 다양한 원소의 불꽃색을 관찰하는 실험입니다. 이는 중학교 2학년 물질의 구성 단원에서 배우는 불꽃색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실험 과정을 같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각 원소, 점화기, 알콜, 안전장갑, 안전고글, 은박 접시입니다. 불꽃 반응 실험 키트 역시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이 실험은 점화기로 알콜에 불을 붙이는 실험이기에 꼭 안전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먼저 은박 접시에 각 원소를 구분하여 넣어줍니다. 각 원소에 불을 잘 붙이기 위해 알콜을 일정량 부어줍니다. 다음 점화기로 불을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각 원소가 불에 붙었을 때 원소마다 나타내는 불꽃의 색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색으로 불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실험은 불꽃의 색깔을 본다는 점에서 아이들에게 굉장한 흥미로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그만큼 위험하기에 알콜이 튀지 않도록 조심하며 주변에 불에 타는 소재가 없는지 확인 및 소화장치 구비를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실험은 정전기 실험입니다. 일상생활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정전기를 활용하여 재밌는 실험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이는 중학교 2학년 전기와 자기 단원에서 배우게 되는 내용으로 정전기가 유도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실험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준비물은 플라스틱 파이프, 천조각, 캔, 비닐, 비눗방울입니다. 실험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천 조각으로 파이프를 문질러 줍니다. 이렇게 되면 천 조각에 있던 마이너스 전하들이 파이프로 이동하여 파이프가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됩니다. 이를 캔에 가져가면 캔이 굴러오는 것을 볼 수 있고, 파이프와 비닐에 천 조각을 각각 문질러 준 후 비닐을 띄워 파이프를 가져가면 비닐이 떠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눗방울 또한 같은 방식으로 띄울 수가 있어요. 이는 같은 전하를 띈 물질을 밀어내고 다른 전하를 띈 물질을 당기는 원리를 활용한 실험입니다. 마지막 실험은 샤를 법칙을 확인해보는 실험인데요. 샤를 법칙은 중학교 1학년에서 배우는 법칙으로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의 부피가 늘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실험 과정을 바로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아래 홈이 있는 플라스틱 그릇, 유리병, 동전입니다. 먼저 실험하는 책상에 물을 조금 뿌려주시고 플라스틱 그릇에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분식집에서 국그릇이 미끄러지듯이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 플라스틱 그릇이 미끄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실험은 유리병을 차갑게 냉장고에 넣어둔 후 꺼내 물을 묻힌 동전을 유리병 위에 올려주면 준비가 끝납니다. 주의할 점은 동전의 크기와 유리병 입구의 크기가 얼추 비슷해야 합니다. 차가운 유리병을 손으로 감싸주었을 때 동전이 딸깍거리며 밀어 올려지는 것이 보이시나요? 따뜻해진 공기가 부피가 늘어나면서 플라스틱 그릇을 미끄러지게 하고 동전을 들어올리게 하는 모습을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험 준비물을 구하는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1번 실험은 검색창에 코끼리 치약 실험 키트를 검색 후 적절한 가격의 키트를 구매합니다. 두 번째 실험 역시 불꽃 반응 실험 키트를 검색 후 적절한 가격의 키트를 구매해줍니다. 3번 실험의 PVC 파이프는 검색창에 PVC 파이프를 검색해서 구매 또는 철물점에서 구매합니다. 4번 실험은 일반 마트에서도 구매 가능합니다. 이렇게 쉽게 준비물을 구해 집에서도 아이랑 함께 해볼 만한 실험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흥미롭고 신기한 과학 실험을 통해 아이와 가까워지며 과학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우리 아이랑 컨텐츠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